예, 우리 찬송가 438장, 438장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시작, 오늘 이 하루의 시작 모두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이 하나님께 속했고 오늘 우리의 모든 인생의 결말도 하나님께 속했음을 믿기에 감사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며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오늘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마음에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부여잡게 해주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사는 가장 찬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내가 그들 중에 있겠다고 말씀하신 말씀대로 역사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로마서 9장 19절에서 29절. 오늘 매일 성경 본문 로마서 9장 19절에서 29절입니다.
로마서 9장 19절에서 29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이 되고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입으로는 쉽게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다스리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십니다라고 쉽게 말할 수 있지만 우리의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고 우리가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되면 우리가 입으로 그렇게 쉽게 말했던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강렬한 의구심과 때로는 분노마저 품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요. 결국 이렇게 될 것을 알고 있었으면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결국 이렇게 될 것을 알고 있었으면서, 어차피 이렇게 될 것이었으면서, 이렇게 우리 속에 이제 생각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왜 우리에게 그런 거짓된 희망을 품게 하고 어차피 이렇게 될 것이었는데 왜 그냥 방치하고 계셨나? 뭐 이렇게 하면서 어차피 이렇게 될 것이었으니까 라고 하면서 우리 안에 이제 분노나 의구심들이 일어납니다.
그 말로는 뭐 사랑이라고 얘기하더니 사실은 자기 혼자 정보를 독점하며 자기가 전지전능하니까 정보를 독점하며 횡포를 부리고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그 고민과 우리의 그 몸부림침을 즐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저만 그렇습니까? 예. 모두가 그런 생각을 품을 수 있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은 주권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하나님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과연 우리는 어디까지 선택해야 되느냐? 그러면 우리의 선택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소위 순종한다고 하는 그 부분들이 어디까지인가? 아주 미묘한 고민과 우리 안에 많은 어려움들을 주지요. 우리는 과연 어디까지가 우리의 권한이고 과연 어디까지가 하나님의 권한인가 고민하게 됩니다. 이런 것은 논쟁으로서는 쉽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논쟁은 계속되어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논쟁했죠. 그러나 사실 우리의 고민은 뭡니까? 아까도 금방 우리가 서두에서 잠시 언급한 대로 우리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의 문제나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 닥쳐왔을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과연 뭐 하나님이 그냥 주권적으로 하셨으니까 그냥 그러면 뭐 소위 꿇어 알아서 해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냥 받아들여야 하는가, 아니면 뭐 어떤 또 다른 여지가 있는 것인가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팽목항에 2014년이 아니라 2016년에 제가 갔을 때군요. 2016년에 갔을 때 이미 세월이 많이 흘렀잖아요. 그때 만났던 분 중에 예수쟁이들이 가장 무섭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찾아오는 사람들 중에 두 가지 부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데려갔다는 거예요, 걔들을. 예, 그러니까 굴복하라는 거예요. 말 틀린 거 아니죠. 근데 그 유가족들은 어떻습니까? 예, 가슴을 완전히 발겨놓는 소리죠. 예, 하나님 주권적으로 데려갔다. 지금 시체도 못 찾아가지고 지금 몇 년간 그곳에서 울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주권적으로 데려갔으니까 이제 그만하고 가라고. 예, 또 어떤 사람이 이래 와서 얘기하면 당신의 죄 때문에 애들이 죽었다. 그러니까 회개하라고. 예수쟁이들이 가장 무섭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우리가 그 말은 그분들을 제가 비난한 게 아니라 우리가 그런 딜레마에 빠져 있는 것이죠. 예, 그런 문제들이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자, 오늘 바울은 19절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즉 무슨 말이죠?
왜 하나님은 불의한 이스라엘은 용서하신다며, 그리고 바로는 완악하게 하셨다며. 우리 어제 본문이죠. 결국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시고 완악한 자는 완악하게 만드신 거 아니냐. 결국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는 것이네. 하나님의 결정이네. 하나님의 주권이네. 그래, 알겠다. 그럼 뭐 그렇게 된다고 치자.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이미 결정하셨으면 이제 빼박이네. 빼박이 뭔지 아시죠? <laughs> 빼도 박지 못한다. 예, 빼도 박지 못하는 거 아닌가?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지 않으셨다면 그럼 나는 뭔 짓을 해도 결국 심판받는 거네. 예? 그러니 그래 놓고는 뭐 나보고 잘못했다고 심판하신다고? 어? 이미 그렇게 결정된 거잖아. 이미 그렇게 된 거잖아. 이미 스토리가 이미 결정되는데 나보고 무슨 책임을 지고 심판하신다고 그러냐라고 질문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반문할 수 있지 않느냐. 근데 내가 왜 심판받아야 되냐? 이미 그렇게 결정되어 있는 거를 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이 부분은 문답식이거든요. 바울이 19절에 이제 질문을 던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바울이 답을 합니다. 그럼 20절에 바울이 뭐라고 답을 합니까? Who are you? 이 사람아, 네가 감히 누구기에? Who are you? 네가 누구냐? 바울은 뭡니까? 답변을 다시 질문으로 응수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이미 다 결정하셨다면 나를 심판한다는 게 말이 되냐? 이미 난 심판받을 건데. 그에 대해서 바울은요, Who are you? 네가 누군 줄 아느냐? 네가 누군 줄 깨달아라 라고 하면서 결국 얘기를 꺼낸 것이 뭡니까? 전제는 하나님께 네가 지음을 받았다는 것이다. 네가 하나님의 지음을 받은 존재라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21절에 우리가 가장 또 유명한 이 예죠. 뭡니까? 토기장이. 예, 그릇의 비유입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신데, 그래서 토기장이가 그 그릇을 어떻게 쓰기로 결정하고 어떤 그릇을 만드는가를 과연 그릇이 그 토기장이에 대해서 비난하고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냐고 할 수 있느냐라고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요? 토기장이, 즉 그릇을 만드는 사람은 그릇의 목적과 그릇의 용도를 결정하고 자신이 만듭니다. 근데 갑자기 그릇이 나를 왜 이렇게 만들었냐라고 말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릇은 귀한 그릇, 그러니까 특별한 목적을 위한 그릇, 천한 그릇, 이것은 이제 천하다기보다는 흔히 사용되는 그릇, 일상적인 그릇. 그러니까 특별한 목적으로 만든 그릇이 있고 어떤 그릇은 그냥 일상적으로 쓰는 그릇이 있다. 그것을 토기장이가 막 그릇 만드는 사람이 결정한 거지. 그게 대해서 왜 나는 일상적으로 쓰이는 그냥 흔한 그릇이냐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가 보면 그래, 이 말을 들으면 어떻습니까? 그래, 결국 그래, 꿀이라는 소리구만. 예, 결국 뭐 반박하지 말고 엎드리라는 소리구만. 이렇게만 들릴 수 있죠. 근데 바울이 하고 싶은 말은 22절, 23절이 더 큽니다.
우리가 토기장이에게 우리를 왜 이렇게 만들었냐고, 하나님에게 왜 이렇게 만들었냐고 우리가 말할 수 있다. 그러나 그 의미가 없지 않느냐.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 라고 하면서 22절과 23절의 말을 풀어가는 것이죠. 22절과 23절은 뭡니까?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즉 22절은 진노의 그릇에 관한 것이죠. 그리고 23절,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자, 여기서 그릇이 어떻게 나옵니까? 앞에는 우리가 21절에서는 귀히 쓸 그릇, 일상적으로 쓰이는 흔한 그릇, 천히 쓸 그릇이 있었는데 이제 22절, 23절에서 어떤 그릇으로 나오죠? 진노의 그릇과 긍휼의 그릇으로 나옵니다. 자, 근데 전제가 하나 있어요. 여기서 진노의 그릇, 22절에 진노의 그릇이 나오잖아요. 진노의 그릇은 누굽니까? 네, 이미 우리였습니다. 이미 우리 모두였죠. 모든 자들이, 사람이 하나도 의인이 없기 때문에 모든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우리 모두 진노의 그릇이었죠. 그러니까 우리 모든 진노의 그릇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 진노의 그릇에 대해서 22절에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셨다는 것이죠. 오래 참아주셨습니다. 진노의 그릇들에게 오래 참으시고, 23절에 긍휼의 그릇, 긍휼의 그릇들에게는 하나님의 풍성한 영광을 알게 하고자 똑같이 기다려 주셨다는 것이죠. 핵심은 뭡니까? 하나님이 진노의 그릇을 누구는 설정하시고 누구는 긍휼의 그릇으로 이미 설계되기 때문에 빼박켄트, 아무것도 바꿀 수 없는, 그래서 너는 진노의 그릇으로 가라, 너는 긍휼의 그릇으로 가라가 하나님의 주권의 핵심이 아니라, 진노의 그릇은 오래 참으시고 긍휼의 그릇도 오래 참으시는 것, 바로 하나님의 주권은요, 바로 여기에 오래 참으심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선택하신 것이라서 폭력이고 독점이고 횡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 주권은요, 오래 기다리시고 참으시는 은혜의 바로 문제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진노의 그릇들에게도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십니다. 즉 다시 말하면 뭐냐면 완악하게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진노의 그릇은 얘는 이제 끝났으니까, 얘는 이미 결정됐으니까 얘는 이제 망해야 된다라고 더 완악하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완악하게 만들어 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완악한 자들을 어떻게 하셨다는 것이죠? 오래 참고 기다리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누굽니까? 우리였던 거죠. 오래 참으신 겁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돌아보니 또 누굽니까? 우리가 긍휼의 그릇인 거죠. 그거 우리가 선택했습니까? 우리가 결정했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우리를 긍휼의 그릇으로 선택하시고 어떻게 하신 거죠? 오래 참으시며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바울이 이제 뭐라고 얘기합니까? 24절에 이 그릇이 바로 이 긍휼의 그릇이 누구다? 우리다. 우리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결국 이 다 설계되고 이미 결정된 운명론, 숙명론인데 뭐 할 게 뭐 있냐라고 말하는 것이 어쩌면 너희들의 오류다. 하나님의 주권은 철저하게 기다리시고 참아주시고 진노의 그릇을 긍휼의 그릇으로 삼으시는 것. 돌아보니 바로 내가 진노의 그릇이었는데 뭐다? 긍휼의 그릇으로 삼아주신 은혜구나를 깨닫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이게 증명하기 위해서 25절부터 29절까지 여러 가지 성경의 예들을 끄집어냅니다. 그래서 24절 다시 보면 우리가 바로 그런 그릇인데 우리뿐만 아니라, 즉 유대인뿐만 아니라 누구의 가운데서도 불렀다? 이방인 중에서도 불렀다. 긍휼의 그릇이 우리다라고만 얘기하면 유대인들이 또 이제 어깨에 뽕 들어간다 그러죠. 힘이 들어가지고 그래 역시 우리는 긍휼의 그릇이야 라고 하지만, 아니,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모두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다. 이제 모두가 긍휼의 그릇이 된 것이다. 하나님을 깨닫지도 않고 찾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선한 것이 하나도 없던 너를 말이야, 바로 긍휼의 그릇으로 선택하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야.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야라고 하면서 이제 호세아서 말씀을 그리고 이사야서 말씀을 끄집어냅니다. 호세아서 2장 23절에 있는 대로 하나님 백성이 아닌 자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로 부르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호세아 26절은 이제 호세아 1장 10절인데요. 하나님 백성이 아니라는 그곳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 은혜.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미 작정하신 것, 바로 이 주권적인 은혜라는 것이죠. 살아갈 소망이 없던 자를, 살아갈 소망이 없던 바로 나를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불러주신 것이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에서도 우리가 뭐랬습니까? 살 소망이 없는 하나님께 정말 우리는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권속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바울이 그렇게 에베소서 2장에서도 외쳤던 것처럼 우리는 그런 자였다. 그게 우리의 본질이다. 진노의 그릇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는 자로 부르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부르신 것이야. 그리고 이사야 말씀을 27절과 29절에서도 또 언급합니다. 27절에서는요, 이사야 10장을 가지고서 이제 유대인들이 아무리 많아도, 혈통으로 유대인이 아무리 많아도 결국 누가 구원을 받는다? 남은 자만. 예, 그 남은 자는 이스라엘이 선택한 게 아니죠. 하나님이 선택한 자들입니다. 즉 남은 자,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남은 자만 구원을 받는다. 그런데 28절이 참 중요합니다. 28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29절을 보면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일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어떻게 되었을 것이다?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었을 것이다. 우리는 어떤 자라고요? 예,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지 않으셨다면, 아까 본 대로 풍성한 영광을 우리에게 알게 하고자 하여 기다려주지 아니하셨다면 우리 모두 어떻게 됐을 것이다? 소돔과 고모라처럼 다 멸망했을 것이다. 유대인이라서, 너희들이 유대인이라서 율법을 소유해서 너희들이 우월해서 하나님께서 이끌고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남겨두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껏 멸망하지 않고 있는 것 아니냐. 우리의 삶에는 어떻게 적용될까요? 예, 제가 딴 건 몰라도 제가 자랑할 게 하나 있다 그랬잖아요. 시덥지 않게. 예, 신앙생활 53년 차. 예, 요거 하나 딱 자랑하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예, 근데 그 자랑하기 왜 자랑하냐면, 예, 이게 신앙의 어떤 이제 이게 쓴맛 단맛 여러 모양을 많이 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유대인들처럼 쉽게 변해가더라고요. 저 자신도 그렇고. 우리가 이미 유대인들의 그 우월의식과 선민의식을 다 보았기 때문에 아니라고, 우리 속에 이미 아니라고 얘기하면서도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말로 쉽게 유대인처럼 살아갑니다. 마치 그 원래부터 긍휼의 그릇인 것처럼, 원래 선택받은 자인 것처럼, 원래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나의 이 자의식 가운데 살아가더라고요. 유대인들에게 씨를 남겨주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않았으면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의 그릇으로 주권적으로 선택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존재 가치가 없는 그런 존재였던 것이죠. 그걸요, 머리가 아니라 항상 제가 강조드리잖아요. 가슴으로, 가슴으로, 예, 가슴으로. 이 은혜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할 것도 하나님, 이 긍휼의 그릇을 삼아주신 이 은혜를 좀 제가 가슴으로 좀 많이 알게 해주십시오. 삶으로 좀 알게 해주십시오. 머릿속에 교리적으로 그냥 입력된 인포메이션으로, 정보로 그냥 그렇게 남아있지 않게 해주시고, 내가 가슴으로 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진노의 그릇에서 긍휼의 그릇으로 만들어주신 이 은혜를 깨닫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실 우리 인생은 예측하기 힘들잖아요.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뭡니까? 두려움. 그렇잖아요. 그러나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단 한 가지의 길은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믿는 겁니다. 우리가 말로는 쉽게 할 수 있지만 우리가 몸부림치지 않습니까? 저는 한 번씩 계속 질문합니다. 하나님, 저 같은 목사가 필요하겠습니까?
네. 저 항상 묻거든요. 하나님, 저 같은 목사가 <laughs> 필요하겠습니까? 이거는 어떤 제가 자존감이 낮아서가 아니라 제가 없어도, 예, 제가 없어도 워낙 훌륭하신 목사님들 많은데 굳이 저 같은 목사가 또 있어야 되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게 질문합니까? 저의 모자람 때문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삶으로 그렇게, 그것이 우리의 불확실성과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우리의 미래에 대한 가장 안전한, 가장 확고한 기반이 되더라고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 하나님만 믿고 가는 것이죠. 그분이 토기장이십니다. 우리의 그릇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용도대로, 그분의 원함대로, 그분의 경륜대로, 그분의 섭리대로 우리 인생을 쓰실 것입니다. 때로는 내려가는 것 같고 때로는 저 바닥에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대로 우리를 쓰시도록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한 걸음씩 걸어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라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 씨를 남겨두시고 멸망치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오늘도 걸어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네가 감히 누구이기에 하나님께 이렇게 묻느냐라고 바울이 말하는 그 질문이, 주여, 그렇습니다. 제가 감히 누구입니까? 아무것도 아닌 하나님의 손에 의해 창조된, 하나님의 손에 의해 만들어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방도 없는 하나님의 피조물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긍휼의 그릇임을 깨닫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머리로 고백도 하겠지만 우리의 가슴으로 이렇게 사랑하지 아니할 자를 사랑한 자로 불러주신 은혜, 하나님 백성이 아닌 자를 하나님 백성으로 불러주신 은혜, 씨를 남겨두신 것처럼 아버지여 우리에게 그 풍성하심으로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가 나의 삶에 가장 확고한 것임을 믿고 한 걸음씩 걸어가는 오늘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기도에 우리의 간구에 주의 뜻대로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